예, 안녕하세요. 지옥불입니다. 반갑습니다. 미국 소식을 좀 들고 왔는데, 여러분이 다 아시다시피 그 보수 인사가, 젊은 보수 인사가 있는데 이분이 총격을 받고 안타깝게도 사망을 하신 어떤 그런 사고가 생겼습니다. 예, 유타주의 유타밸리 대학교에서 그렇게 연설을 하던 도중에 총격을 받았는데, 스레드에 이제 이 원본 영상이 있는데 별로 보지 않으시는 걸 추천을 합니다. 보고 어우 너무 너무 좀 속이 막 메스꺼리고 막 그래서 원본을 영상을 봤는데 진짜 좀 충격적이어서, 진짜 미국이라는 나라가, 사실 미국이란 나라를 우리는 막 그냥 잘 모르니까 워낙 또 감이 없고 하다 보니까 그냥 뭐 좀 유쾌한 애들 막 웃긴 애들 이렇게 하는데, 야 진짜 그 총을 가지고 있다는 게 너도 한 방 나도 한 방이라는 그거를 진짜 또 새삼 느끼게 하는 그런 사건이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이거에 대해서 이제 일론 머스크나 어떤 그 도널드 트럼프가 어떻게 반응을 하냐, 그리고 미국 정세가 어떻게 흘러가고 있냐. 그러니까 우리 입장에서 트럼프가 이렇게 관세를 계속 때리면 아시아 트럼프 탄핵됐으면 좋겠다 막 이런 생각도 막 하잖아요. 그냥 바이든 같은 후루쿠가 왔으면 좋겠다. 근데 그럴 일이 일어나지 않을 것 같다라는 내용의 취지로 이제 만든 겁니다. 일론 머스크는 이 사건을 이제 X에 바로 게시를 했고, 바이럴이 아니라 바이럴은 아니고 죄송합니다. 아무튼 X에 딱 바로 올린 다음에 문제 제기를 막 했어요. 이번 사건을 막 냉혈한 어떤 그런 사건이다 라고 막 크게 비난을 하고, 비슷한 맥락으로 이제 어떤 좌파가 살인의 정당화 집단이라는 막 강한 표현도 막 썼어요. 이 사람은, 일론 머스크는 약간 야마 돌면은 이런 거를 못 견디는 그런 스타일인 것 같아요. 그리고 if they won't leave us in peace, 그러니까 우리를 평화롭게 놔두지 않는다면, 우파를 평화롭게 놔두지 않는다면 싸우거나 죽거나라는 거다. <laughs> 막 이런 발언도 했고, 좌파 진영을 계속 이제 더 이상 참지 않겠다, 좌시하지 않겠다, 이게 나오는 것 같은데. 그렇죠. 근데 이 사람이 이제 돌아가셨을 때, 틱톡이나 막 이런 데서 이 사람의 어떤 죽음을 조롱하는 그런 사람들이 많았대요. 그러니까 PC주의자들이. 이거에 대해서 이제 일론 머스크가 약간 뻑간 것 같아요. 왜냐면 일론 머스크 자식도 그 트랜스젠더잖아요.
예, 거기서 아마 야마가 돌아서 계속 이제 트럼프를 지지하는 것 같은데, 지금은 갈라섰어도 뭔가 계속 그래도 연락은 하는 그런 사이인 것 같은데 좀 서먹해졌어도 예전처럼 막 죽고 못 사는 사이는 아닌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. 이제 머스크랑 트럼프 사이가 지금 사이가 아니면은 뭐 제 댓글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제가 수정을 하겠습니다. 예. 근데 이런 과격한 언어를 하는 게 미국이 설마 이제 뭐 미국 막 맨날 내전 난다, 막 11월 난다, 인피니티 막 뭐 그런 거 하는데 제가 볼 때는 뭐 그 정도까지 안 갈 것 같은데 오히려 트럼프의 어떤 권력을 강화시켜주지 않을까. 예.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, 예. 도널드 트럼프의 견해는 또 다릅니다. 일단은 애도나 추모를 대통령이 나서서 직접 했어요. 예. 대통령이 나서서 직접 했고, 그리고 이 사람을 이제 비폭력주의 옹호자라고 칭하면서 그의 죽음에 대해서 애도를 표했습니다. 그리고 미국의 어두운 순간이라고 언급을 했습니다. 그리고 유가족입니다. 그 자식이 있어요. 자식이 있고 93년생인데 자식이 있고 그 아내도 있는데 이제 완전 미망인이 된 거죠. 그런 사람들한테 위로를 전하고 온전히 훌륭한 사람이라고 표현을 하기도 했습니다. 그리고 극좌를 공격하고 혐오 발언이나 정치적 과격 언행이 이번 사건의 분위기를 조장해왔다고 뭐 주장하고 아무튼 정치적 폭력을 왈왈왈왈 했습니다. 근데 이런 사람이 이제 사실 이제 그 우리나라로 따지면 뭐 누굴까요? 누군데 우리나라라는 <laughs> 얘기 안 하겠습니다. 근데 아무튼 이런 어떤 그 젊은 보수 이런 사람이 있었는데 이 사람이 총에 맞아서 죽으면서 갈등이 격화되고 있다. 그리고 오히려 그 어떤 이제 우파들 중에서도 그런 생각을 했을 거 아니에요. 트럼프가 야, 트럼프가 저렇게까지 해도 되나? 동맹국한테 뭐 이런 생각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. 우파들 사이에서도. 우파들도 견해가 뭐 천차만별이니까. 근데 지금의 이 사람의 어떤 결집으로 그 죽음으로 인해서 어떤 미국 내 우파가 트럼프로 대동단결해서 결집을 하는 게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이 제가 들거든요. 예. 그래서 뭐 조기를 그러니까 뭐 그 뭐지? 트럼프가 이제 그 국기를 게양하라고, 예. 국기를 게양하라고 뭐 요구를 했다더니 아니면은 그 용의자가 체포가 됐대요. 용의자가 체포가 됐대는데, 예. 그 사람을 이제 사형시켜라. 대통령이. 옛날 전두환 시대도 아니고. 대통령이 그냥 바로 그거를 얘기를 해버린 거야. 그냥 쟤는 그냥 사형시켜라. 데스 페널티로. 예.
그런 면에 있어서 트럼프의 권력이 좀 더 강화되지 않나, 지금 보면. 다시금 막 이제 그 혼란스러웠던 어떤 그런 우파 내의 어떤 결집 세력이, 그러니까 우파 내의 세력들이 다시 결집하는 이 죽음으로써 그런 상황이 일어나지 않을까. 그래서 결과적으로 우리나라는 관세도 계속 쳐맞고 그러지 않을까. 이 일론 머스크와 어떤 도널드 트럼프의 이 행보를 우리는 지켜봐야 할 것 같다. 물론 항상 지켜봐야 되지만 지금 이러한 사고가 계속 터지면서 이 사람들을 계속 더 자극하고 있고, 그러면 국제 정세에 지금 정말 무슨 짓을 할지 모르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조심해야 된다라는 겁니다. 감사합니다.